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외신 The Gamer는 지티에이 육의 배포 전략에 의문을 제기하는 기사를 게재하며 이 게임이 처음부터 피씨 플랫폼으로 출시되지 않은 것은 매우 어리석은 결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기사는 이천이십오 년 게임 시장 환경에서 지티에이 오의 싱글 플레이어 스토리가 더 이상 플레이어의 관심을 끌지 못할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게임의 인기를 유지하는 핵심 요소는 뛰어난 게임 디자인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는 포울 콘텐츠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스팀 플랫폼에서만 매일 이십만 명이 넘는 플레이어가 동시에 온라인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 지티에이 사 피씨 버전은 처음 출시되었을 때 심각한 최적화 문제가 있었지만 마침내 모드 커뮤니티의 도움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지티에이 오의 피씨 버전은 콘솔 버전보다 약 반년 늦게 출시되었습니다. 지티에이 육 피씨 버전의 확실한 출시 계획은 아직 없습니다. 게이머 분석에 따르면 이전 게임이 모든 플랫폼에서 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에 락스타의 모회사인 테이크투는 단계적으로 다양한 플랫폼에 출시하여 상업적 수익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찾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지티에이 육의 가격이 팔십에서 백 달러에 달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러한 유통 전략은 회사에 막대한 수익을 가져다 줄 것으로 보입니다. 단계적 출시라는 추측은 락스타의 과거 사업 결정, 엄청난 시장 기대, 피씨 버전의 출시일이 아직 발표되지 않았다는 사실과 결합하면 음모론처럼 보이지만 이러한 주장은 많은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추측이 사실이라면 락스타와 테이크투는 신중하게 설계된 배포 전략을 통해 이 게임의 상업적 가치를 최대한 짜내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 최근 지티에이 육의 출시 연기는 게임 산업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주요 스튜디오와 퍼블리셔는 록스타 게임즈가 역대 가장 성공적인 비디오 게임 중 하나가 될 것이 거의 확실한 게임의 출시일을 다시 한번 연기할까봐 걱정하면서 많은 불안을 안고 다음 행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록스타 게임즈는 지티에이 육이 이전에 발표했던 대로 이천이십오 년 말에 출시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게임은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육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많은 플레이어가 지연에 불만을 품었지만 록스타는 대규모 신규 트레일러와 칠십 개가 넘는 스크린샷을 공개하여 그들의 마음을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동시에 주요 게임을 개발 중이던 많은 퍼블리셔와 개발사의 계획이 차질을 빚었습니다. 블룸버그의 오월 구일자 보도에 따르면 몇몇 개발자들은 지티에이 육을 피하기 위해 내부적으로 게임 출시를 연기했던 일부 팀이 이제는 계획이 다시 차질을 빚는 것을 피하기 위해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게임이 연기되지 않기를 바라고 있다고 익명으로 밝혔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지티에이 육의 출시가 연기되어 개발 중인 게임을 이천이십칠 년으로 연기하고 개발 시간을 더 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대규모 다중 사용자 게임을 개발 중인 한 개발자는 블룸버그의 제이슨 슈라이어에게 이전에 게임 출시를 이천이십오 년 가을에서 이천이십육 년 봄으로 연기했다고 말했습니다. 주된 이유는 아직 게임에 더 많은 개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지만 지티에이 육을 피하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들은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또다시 지연되면 비용이 많이 들고 게임을 수익성 있게 만드는 게 더 어려워질 겁니다. 하지만 출시가 연기되지 않는다면 지티에이 육과의 충돌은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록스타의 오픈 월드 후속작의 출시월에 모든 관심을 끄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또한 그랜드 테프트 오토 육이 다시 연기될 것을 우려하고 있는데, 이는 출시일을 조정하여 이를 피하려고 하면 다시 한번 그 게임과 충돌하게 되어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업계의 주요 퍼블리셔와 스튜디오가 개최한 회의에서 비즈니스 분석가들은 록스타의 대작 후속작이 예정대로 출시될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연기될지, 그리고 그것이 현재 개발 중인 프로젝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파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나중에 출시될 수 있는 지티에이 육의 온라인 모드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원래 출시를 피하면서도 지티에이 육의 멀티플레이어 모드로 플레이어를 잃을 위험이 있는 온라인 게임의 경우 이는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적어도 하나의 특정 게임, 이에이의 차기작 배틀필드가 지티에이 육의 지연으로 출시 계획이 변경되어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이전으로 출시될 예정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회사 씨이오는 투자자들에게 지티에이 육의 지연 이후 새로운 배틀필드 게임의 출시 시기가 이전보다 더 명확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지티에이 육의 두 번째 예고편은 놀랍고 디에프는 이 예고편이 오픈 월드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고 칭찬했습니다. 외부의 의심에도 불구하고 록스타는 새로운 예고편이 피에스파이브에서 녹화되었으며 절반은 실제 기기 영상이라고 반복해서 주장했습니다. 어쩌면 그래픽이 너무 좋아 보이는 것일 수도 있고 일부 팬들은 지티에이 육이 엑스박스 시리즈 S에서 원활하게 실행될 수 있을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저렴한 하드웨어가 수용 가능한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지 걱정할 수도 있습니다. X에서 한 사용자는 그래픽이 이렇다면 엑스에스에스로 지티에이 육을 어떻게 실행할 수 있을까? 라고 트윗했습니다. 팬들은 지티에이 육이 엑스에스에스로 인해 그래픽 품질이 심각하게 저하될 것이라고 믿는 반면 다른 팬들은 록스타가 이 오픈 월드 걸작을 엑스에스에스로 실행할 방법을 반드시 찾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지티에이 육에서는 업계의 주요 게임에서 채택한 ray tracing global illumination, ray tracing 반사미, 기타 기술을 사용하여 피에스파이브와 엑스에스엑스에서 최고 수준의 그래픽을 구현한다는 점에 유의하세요. 이 게임은 ray tracing global illumination을 중심으로 구축되었기 때문에 지티에이 육의 엑스에스에스 버전은 ray tracing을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엑스에스에스 모자이크 스타일로 지티에이 육을 실행하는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해외 언론은 록스타 게임즈가 당장 피씨 버전 최적화에 신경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피에스파이브, 피에스파이브 프로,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 등 네 가지 콘솔에만 집중할 수 있고, 이를 통해 록스타가 최고의 엑스박스 시리즈 S 버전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